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어제 글로도 남겼지만 오똑해 논란으로 캠프에서 해촉됐던 교수가 인수위에 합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수정 교수 때도 그렇고 매번 눈에 뻔히 보이는 장난질을 치고 있는 게 현실이죠. 해외에서도 이렇게 벌써 망신을 당하고 있는데요. 인셀이라는 표현이 직역을 하면 비자발적 독신주의자지만 여성 혐오자 혹은 찌질이란 의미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프랑스 르몽드지에서는 김건희 씨를 향해 콜걸이라고 부르기도 했었죠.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세계의 주목을 받던 대한민국이 어쩌다 이렇게 한순간에 망신을 당하나 싶습니다. 국내 언론에서도 윤석열의 용산 이전 관련한 논란의 장기화를 지적하며 코로나와 민생의 대책에 부담이 커지고 있는데 그 돌파구가 뭐냐? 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고요. 실제로 윤석열, 김건희 실체 진상조사 확인 청원이 50만에 임박한 상황입니다. 혈세 낭비를 막아달란 청원은 46만을 돌파했습니다. MB 사면, 이것도 30만을 넘겼습니다. 이 역시도 얼토당토 않은 소리였죠. 실제로 민심을 보더라도 MB 사면에 반대한다는 목소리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30, 40, 50에선 60% 이상 반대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에서도 반대가 60% 가깝고 부울경에서조차 반대 의견이 50% 가깝네요. 그만큼 MB에 대한 비판 여론이 굉장히 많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최근 제가 심리전의 중요성을 계속해서 강조하는 이유도 과거에 저도 MB에 낚였었고 눈에 티나는 작업들이 아니기에 더더욱 내부 분열, 친근하게 접근해서 사람들 혼란시키기, 적군아군 피아 식별 안되게 만들기, 이런 걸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피지기 백전불태라고 글을 남겼던 거고요. 노무현 대통령의 추모 행사에서도 그리워하는 분위기가 조성되면 두려우니까 거기에 반대하는 심리전을 펴라는 지시가 나왔다고 대놓고 국정원 직원이 폭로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을 짧게 요약해달라는 요청도 있어서 간략하게만 다시 보면 일본 극우단체와 협력했던 내용도 나왔고요. 국정원 댓글 알바에 무려 9천만원 입금, 그리고 큰 그림을 국정원이 그리고 민간 댓글 부대가 그걸 실천하고 삼성 보수 자금줄 논란도 있었고요. 이들이 보수라고 볼 수도 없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리고 기자와 PD 등 낙인 찍기 어마어마했죠. 그리고 국민의 머릿속을 바꾸라며 당시에 20대에서 40대를 겨냥해서 온라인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했던 것도 드러났습니다. 국정원의 프락치가 양심 고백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정말 상상 이상의 추악한 짓들을 저질렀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을 향한 만행, 심지어 DJ 노벨상 취소 청원 모의까지 나왔는데 노무현 대통령을 향해서도 말할 것도 없죠. 그 유명한 모욕주기 3단계, 여기에 계속 휩쓸려선 안 된다 생각하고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대응 전략을 새롭게 짜서 현명하게 대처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생각하고요. 권위의 손, 주위 사람 떠나게 만들기, 고립시키기, 대표적으로 조국 전 법무부 장관한테도 그런 식으로 접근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살아도 산 게 아닌 것으로 만들어 버린다는 게 바로 이런 의미인 거죠. 공작의 ABC 단계도 있고 굉장히 치밀하고 은근슬쩍 교묘하게 접근한다는 게 무서운 겁니다.
영정사진까지 우습게 만들어버릴 정도로 사람이 할 짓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고요. 박근혜 정부 당시에는 세월호 관련 여론조작도 벌어졌었죠. 오늘 박근혜 씨가 퇴원했다고 들었는데 최고형을 때린 윤석열 당선자를 향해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일지도 주목해볼 만합니다. 드러난 것만 하더라도 MB 민간인 댓글 부대 3,500명이 있었는데 이런 기술자들이 과연 지금 어디서 뭘 할까요? 평범하게 살아간다고 우리가 확신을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2008년 무려 14년 전 얘긴데 그때에도 삼성 인터넷 댓글단은 정규직만 150명이 있었다는 것도 어마어마합니다. 인터넷 여론을 공작하는 팀인데 정규직 150명이 상상이나 갑니까? 그것도 2008년도에 그 정도 규모였다면 지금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지는 확신할 수 없지만 각자 상상해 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조국 교수를 예전부터 악마화하고 사찰하고 주변인들 괴롭히고 이런 거 어마어마하게 이어져 왔고요. 결국 저런 식으로 사이버 심리전을 전개했던 MB를 용서할 수 없는 이유이고요. 특히 일베를 활용한 우군화 작업에 앞장섰던 원세훈 씨도 절대 용서해선 안 되겠죠. 최근에 이런 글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걸 도대체 누가 믿어? 라고 민주시민분들은 생각할 수 있지만 의외로 정치 무관심층이나 정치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보게 되는 거고 이 또한 심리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유시민 작가를 사칭하는 가짜글도 대선 끝나자마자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이후로 윤 당선인 보시오 라는 가짜글까지 퍼지기도 했는데 최강욱 의원에 대해서도 비슷한 가짜글이 퍼지더라고요. 신종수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걸 보면서 우리의 눈높이에서 그걸 바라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봤을 때 허무맹랑하고 어이가 없고 대꾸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더라도 더 이상은 무대응이 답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그렇게 일베를 방치해둔 결과 온라인 커뮤니티 테라포밍 끝도 없이 이어져 왔고 이제는 커뮤니티 고지전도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